매년 1월이면 헬스장 앞에 줄을 서던 사람들, 그런데 지금 그 헬스장들이 하나둘씩 사라지고 있습니다. 작년 한 해에만 폐업한 곳이 500곳을 넘었거든요. 코로나 시기보다 더 심각한 상황이라는데 운동 열풍은 어디로 간 걸까요? 헬스장 업계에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헬스장이 가장 잘 나가던 시절은 코로나 시기였습니다. 여행도 못 가고 친구들과 모이는 것도 금지됐죠. 집에만 있으니까 답답해진 사람들이 운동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실제로 피트니스 관련 검색어가 그때 폭발적으로 증가했거든요. 헬스장들은 그야말로 호황을 누렸습니다.
2020년부터 2021년까지 헬스장 업계는 황금기를 맞았어요. 신규 회원이 계속 늘어났고 새로 문 여는 곳도 엄청 많았죠. 집에서 운동 영상만 보다가 한계를 느낀 사람들이 제대로 된 시설을 찾아 나선 겁니다. 운동 부족으로 살이 찐 사람들이 앞다퉈 헬스장으로 몰려들었거든요.
그런데 코로나가 끝나면서 상황이 완전히 뒤집혔습니다. 사람들은 밀린 여행을 다니기 시작했고 친구들과의 모임도 재개됐어요. 운동에 쏟던 시간이 다른 곳으로 분산된 거죠. 문제는 헬스장 수는 계속 늘어나고 있었다는 겁니다. 수요는 줄어드는데 공급은 넘쳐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진입장벽이 낮다는 게 헬스장의 특징이자 문제점입니다. 적당한 공간에 운동기구 몇 개만 들여놓으면 영업할 수 있으니까 너도 나도 창업에 뛰어들었거든요. 한 동네에 헬스장이 5개, 6개씩 생기는 일이 흔해졌어요. 당연히 경쟁이 치열해질 수밖에 없었죠. 업계에선 창업 후 5년 안에 82%가 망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고객을 잡으려고 가격 전쟁이 시작됐습니다. 3개월 등록하면 1개월 무료, 6개월 등록하면 3개월 무료 같은 이벤트가 쏟아졌어요. 겉으로는 회원이 늘어나는 것처럼 보여도 실제 수익은 형편없는 거죠. 출혈 경쟁이 심해지면서 결국 버티지 못하고 문을 닫는 곳들이 속출하기 시작했습니다.
경기 불황도 한몫했어요. 소비자들이 지갑을 닫으면서 헬스장 회원권 같은 건 가장 먼저 포기하는 항목이 됐거든요. 그런데 여기에 결정타가 하나 더 있었습니다. 바로 비만 치료제의 등장이에요. 위고비, 마운자로 같은 약들이 시장에 나오면서 헬스장 업계에 충격파가 몰아쳤습니다.
PT를 받으려면 한 달에 70만 원에서 100만 원까지 들어가는데 비만 치료제는 30만 원에서 40만 원이면 됩니다. 단순히 살만 빼려고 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는 선택이 명확해진 거죠. 일주일에 몇 번씩 시간 내서 헬스장 가는 것보다 주사 한 방이 훨씬 간편하니까요. 여름 앞두고 몸매 관리하려던 사람들, 결혼식 앞둔 예비 신부들이 병원으로 발길을 돌렸습니다.
비만 치료제가 완벽한 건 아니에요. 부작용 위험도 있고 약을 끊으면 요요 현상이 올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바쁜 현대인들한테는 편의성이 가장 중요한 거죠. 퇴근하고 헬스장 가서 한두 시간 운동하는 것보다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겁니다. 특히 단기간 체중 감량이 목표였던 고객층이 통째로 빠져나간 게 헬스장들한테는 큰 타격이었어요.
아파트 단지 헬스장의 확산도 무시할 수 없는 변화입니다. 요즘 신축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 보면 헬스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거든요. 월 이용료도 2만 원에서 3만 원 수준으로 엄청 저렴하죠. 집에서 나와서 바로 갈 수 있으니까 접근성도 최고고요. 굳이 차 타고 먼 곳까지 갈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주부들이나 재택근무하는 사람들한테는 아파트 헬스장이 정말 편리해요. 운동하고 바로 집으로 올라가서 샤워하면 되니까요. 시간도 절약되고
효율적이죠. 지자체에서 운영하는 공공체육시설도 많이 늘었습니다. 동네마다 하나씩 있는 스포츠센터들이 한 달에 3만 원에서 5만 원 정도로 이용 가능하고 수영장 같은 다른 시설까지 함께 쓸 수 있어요.
운동 수요 자체가 줄어든 게 아니라 선택지가 너무 많아진 겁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좋은 일이지만 기존 헬스장들한테는 경쟁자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죠. 여기에 홈트레이닝 열풍까지 가세했습니다. 유튜브만 켜면 전문 트레이너들이 무료로 운동을 가르쳐주거든요. 코로나 때 집에서 운동하는 습관이 생긴 사람들이 많아요. 처음엔 어쩔 수 없이 시작했는데 해보니까 나름 괜찮더라는 거죠. 남들 눈치 안 봐도 되고 운동복 갈아입을 필요도 없고 시간도 절약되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30분 운동하고 바로 씻고 출근하는 게 더 효율적이라고 느끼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러닝 인구도 폭발적으로 증가했어요. 운동화만 있으면 어디서든 할 수 있고 돈도 거의 안 들고 혼자 할 수 있으니까 안전하죠. 한강이나 공원 가보면 러닝하는 사람들 정말 많이 보이잖아요. 이렇게 운동 방식이 다양해지면서 헬스장에 더 이상 유일한 선택지가 아니게 된 겁니다.
하지만 헬스장 위기의 진짜 원인은 따로 있습니다. 업계 스스로 만들어낸 불신이에요. 먹튀 헬스장 문제가 심각한 수준이거든요. 장기 회원권을 팔아놓고 갑자기 문을 닫아버리는 일이 너무 많았어요. 2024년 한 해에만 피해 구제 신청이 3만 400건을 넘었고 피해 금액은 1억 원이 넘어섰습니다.
한번 당해본 사람들은 헬스장 자체를 불신하게 되는 거죠. 온라인 커뮤니티 가보면 피해 사례가 정말 많이 올라와 있어요. 1년치 끊었는데 3개월 만에 문 닫았다, 환불해준다더니 연락 두절됐다, 이런 이야기들이 넘쳐납니다. 이런 사례 하나하나가 업계 전체 이미지를 망가뜨리는 거예요.
더 악질적인 건 처음부터 먹튀할 계획으로 헬스장을 여는 경우입니다. 초반에 엄청난 할인으로 장기 회원권을 최대한 많이 팔고 몇 달 버티다가 계획적으로 폐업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돈 벌고 사라지는 사람들 때문에 성실하게 운영하는 곳들까지 같이 욕먹는 겁니다.
공격적인 PT 판매 방식도 큰 문제예요. 운동하러 갔더니 PT를 강요당하는 느낌을 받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처음 등록할 때는 회원권만 끊으면 된다고 해놓고 막상 가면 트레이너가 계속 PT를 권유하는 거죠. 무료 체험이라며 한두 번 시켜보고 그 다음부터는 본격적으로 영업이 들어갑니다.
거절하기 어려운 분위기를 만들어서 결국 등록하게 만드는 경우도 있어요. PT 자체가 나쁜 건 아닙니다. 제대로 된 트레이너한테 배우면 운동 효과도 좋고 부상도 예방할 수 있거든요. 문제는 고객의 필요는 생각 안 하고 무조건 비싼 패키지를 팔려고만 하는 거죠.
실제로 PT 영업 때문에 헬스장 그만뒀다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갈 때마다 스트레스 받는다는 거예요. 트레이너 눈치 보이고 계속 권유받는 게 부담스럽고 결국 발길이 끊기는 거죠. 단기적인 매출에만 급급하다 보니까 장기적으로는 고객을 잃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서비스 수준이 헬스장마다 천차만별이라는 것도 소비자 불만을 키웠어요. 같은 돈을 내도 어떤 것은 최신 기구에 청결하게 관리되는데
어떤 곳은 낡은 기구에 청소도 제대로 안 되어 있고 그래요. 운에 맡겨야 하는 상황인 거죠. 좋은 곳을 만나면 다행이지만 나쁜 곳을 만나면 돈만 날리는 겁니다.
트레이너 실력도 제각각입니다. 정식 자격증에 경험 많은 전문가가 있는가 하면 자격증도 없이 운동 좀 했다는 이유로 트레이너 노릇하는 사람도 있어요. 잘못된 자세로 운동하다가 부상당하는 경우도 생기죠. 회원수 관리도 문제예요. 적정하게 유지하는 곳이 있는가 하면 무작정 많이 받아서 항상 북적대고 기구 쓰려면 한참 기다려야 하는 곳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헬스장이 살아남으려면 비즈니스 모델을 완전히 바꿔야 한다고 말해요. 단순히 회원권 팔고 운동기구만 제공하는 방식으로는 더 이상 안 된다는 겁니다. 헬스장을 건강을 만드는 종합 공간으로 재정의해야 한다는 거죠. 새로운 프로그램을 개발하고 차별화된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데 대부분이 그런 노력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영양 관리를 함께 제공하는 곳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어요. 전문 영양사가 식단을 짜주고 정기적으로 상담도 해주고 체성분 검사로 변화를 체크해주는 거죠. 운동과 식단을 함께 관리하면 효과가 훨씬 좋거든요. 이런 식으로 부가가치를 높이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재활 프로그램에 집중하는 헬스장도 있어요. 부상이나 수술 후 회복 중인 사람들을 대상으로 전문적인 재활 운동을 제공하는 거죠. 물리치료사나 재활 전문가와 협력해서 개인별 맞춤 프로그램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이런 전문성은 집에서 하는 홈트나 일반 헬스장과는 확실히 다른 가치를 제공하는 거예요.
고령화 사회가 되면서 시니어 프로그램에 주목하는 곳도 늘고 있습니다. 노인들한테 적합한 강도의 운동을 제공하고 낙상 예방이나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거죠. 젊은 층과는 다른 시장을 공략하는 전략인 셈입니다.
실제로 변화를 시도하는 헬스장들이 있긴 해요. 단순 운동 공간이 아니라 건강관리 종합센터로 탈바꿈하는 곳들이죠. 운동뿐 아니라 영양상담, 체형 분석, 재활 프로그램까지 결합하는 겁니다. 하지만 이런 시도는 아직 소수에 불과하고 대다수는 여전히 예전 방식만 고집하고 있어요.
변화하지 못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우선 초기 투자 비용이 만만치 않아요. 새로운 프로그램을 만들려면 전문 인력을 고용해야 하고 필요한 장비도 갖춰야 하고 교육도 받아야죠. 이미 경영이 어려운 상황에서 추가로 돈 쓰기가 쉽지 않은 겁니다.
노하우 부족도 문제예요. 지금까지 해온 방식대로만 해왔기 때문에 새로운 시도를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는 거죠. 영양관리나 재활 프로그램을 어떻게 설계해야 하는지, 어떤 전문가와 협력해야 하는지, 마케팅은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막막한 겁니다.
흑백 요리사처럼 흑백 트레이너가 있었으면 좋겠다는 농담도 나와요. 트레이너 실력을 제대로 검증하고 우수한 인력을 육성하는 시스템이 필요하다는 뜻이죠. 자격증 제도가 있긴 하지만 이론 시험만 통과하면 받을 수 있어서 실제 지도 능력을 보장하지는 못합니다.
자격증은 있는데 실력이 없는 트레이너도 많고 반대로 자격증은 없는데 경험으로 실력을 쌓은 트레이너도 있어요. 트레이너 교육 시스템 자체를 개선해야 합니다. 단순히 운동 지식만 가르치는 게 아니라 고객과의 소통 방법, 동기부여 기술, 부상 예방 노하우 같은 것들도 함께 교육해야 하죠.
헬스장 운영자들의 마인드도 문제예요. 많은 운영자들이 여전히 단기 수익에만 집중하고 있거든요. 장기적으로 고객과의 신뢰를 쌓기보다는 당장 회원권을 많이 팔아서 현금 확보하는 데만 신경 쓰는 거죠. 이런 식으로는 결국 악순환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고객 관리 시스템도 부실한 경우가 많아요.
회원들이 얼마나 자주 오는지, 어떤 운동을 주로 하는지, 만족도는 어떤지 제대로 파악하지 못하는 거죠. 데이터 기반으로 고객을 관리하고 개인별 맞춤 서비스를 제공해야 하는데 그런 시스템 자체가 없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마케팅 방식도 구시대적인 곳이 많습니다. 여전히 전단지 돌리고 길거리에서 호객 행위하고 그런 식으로 영업하는 곳들이 있어요. 요즘 시대에 맞는 디지털 마케팅이나 SNS 활용은 거의 못하고 있죠. 젊은 층을 공략하려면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를 활용해야 하는데 그런 노력이 부족한 겁니다.
해외 사례를 보면 성공적으로 변화한 헬스장들이 많아요. 미국의 경우 부티크 피트니스라고 해서 특정 운동에 특화된 소규모 스튜디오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요가 전문, 필라테스 전문, 복싱 전문 이런 식으로 전문성을 강화한 거죠. 대형 헬스장과는 다른 방식으로 차별화에 성공한 겁니다.
커뮤니티를 강조하는 헬스장들도 있어요. 단순히 운동만 하는 곳이 아니라 같은 목표를 가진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 달성하고 서로 응원하고 친목도 다지는 공간으로 만드는 거죠. 이런 곳들은 회원들의 충성도가 높고 자연스럽게 입소문도 나서 마케팅 비용도 절약할 수 있습니다.
기술을 적극 활용하는 곳들도 늘고 있습니다. 앱으로 운동 기록을 관리하고 AI가 개인별 맞춤 프로그램을 추천하고 웨어러블 기기와 연동해서 심박수나 칼로리 소모량을 실시간으로 체크하는 식이죠. 이런 기술적인 요소들이 운동에 재미를 더하고 동기부여도 해주는 겁니다.
구독 경제 모델을 도입한 사례도 있어요. 일회성 회원권이 아니라 넷플릭스처럼 월정액을 내고 여러 헬스장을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게 하는 거죠. 소비자는 한 곳에 묶이지 않고 다양한 곳을 이용할 수 있어서 좋고 헬스장은 안정적인 수익을 확보할 수 있어서 좋은 겁니다.
결국 헬스장 업계가 직면한 위기는 단순히 경쟁이 심해졌다는 문제가 아닙니다. 소비자 신뢰를 스스로 무너뜨렸고 변화하는 시장에 적응하지 못했으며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지 못했다는 게 핵심이에요. 이 세 가지를 해결하지 못하면 앞으로도 폐업은 계속될 겁니다.
신뢰 회복이 가장 시급한 과제입니다. 먹튀 헬스장 문제를 해결하려면 제도적인 장치가 필요해요. 보증금 제도를 강화하거나 회원권 판매액의 일정 부분을 에스크로에 예치하도록 의무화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죠. 그래야 갑자기 문을 닫더라도 회원들이 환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업계 자체적으로도 자정 노력이 필요합니다. 불법적이거나 비윤리적인 영업을 하는 곳들을 스스로 걸러내고 우수 헬스장 인증 제도를 만들어서 소비자들이 안심하고 선택할 수 있게 해야 해요. 업계 전체의 이미지가 좋아져야 개별 헬스장도 혜택을 볼 수 있거든요.
투명한 운영도 중요합니다. 가격 체계를 명확하게 공개하고 PT 비용이나 추가 서비스 비용을 사전에 알려주고 계약 조건도 소비자가 이해하기 쉽게 설명해야 해요. 숨겨진 비용이나 불공정한 조항이 없어야 신뢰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고객 만족도를 최우선으로 해야 합니다. 단기적인 매출보다 장기적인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고객이 만족해서 자발적으로 재등록하고 주변에 추천할 수 있도록 만들어야 해요. 강압적인 영업보다는 진심 어린 서비스로 승부를 걸어야 하는 겁니다.
한때 운동 열풍의 중심에 있었던 헬스장들이 지금 변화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소비자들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으려면 근본적인 혁신이 필요한 시점이죠. 단순히 운동기구를 제공하는 공간이 아니라 진짜 건강한 삶을 만들어주는 파트너로 거듭나야 하는 겁니다.
변화에 성공하는 곳들은 살아남아서 더 강해질 것이고 변화하지 못하는 곳들은 결국 사라질 겁니다. 헬스장들이 이 위기를 돌파할 새로운 해법을 찾아낼 수 있을지 업계의 변화를 지켜봐야 할 때입니다.